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성공 프레젠테이션을 함께하는 메딕입니다. 오늘은 성공적인 프레젠테이션을 위한 내용을 확인해 볼게요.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자신있게 말하는 방법입니다. 1. 자신감의 중요성. 여러분, 프레젠테이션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자신감입니다. 왜 자신감이 중요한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자신감 있는 태도는 청중에게 신뢰를 주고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더욱 강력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자신감 있게 말할 때 청중은 우리가 준비된 전문가라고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 발표 전에는 스스로에게 자신감을 심어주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2. 눈맞춤 연습. 눈맞춤은 매우 중요한 커뮤니케이션 스킬입니다. 발표할 때 청중과 눈을 맞추는 것은 그들의 관심을 끌고 신뢰를 쌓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습 방법은 간단합니다. 거울 앞에서 연습하거나 친구를 청중으로 삼아 눈을 맞추며 발표해 보세요. 눈을 맞추는 것이 어색하다면 청중의 이마나 코를 바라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3. 명확한 발음과 속도. 말의 속도와 발음도 중요합니다. 너무 빠르면 청중이 이해하기 어렵고 너무 느리면 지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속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천히 또박또박 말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녹음을 해서 자신의 발음을 확인하고 빠르거나 불명확한 부분을 고치는 것이 좋습니다. 명확한 발음과 적절한 속도로 전달하는 것이 발표의 성공을 좌우합니다. 오늘 학습한 세 가지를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기원하는 메딕 프레젠테이션.